행복한 삶을 위한 건강지침서 건강UP 울산UP. 안녕하세요, 박성은입니다. 몸을 지탱해주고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신체 기관, 바로 다리입니다. 이 다리는 우리가 살아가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곳이지만 일반적으로 다른 신체 부위와는 달리 건강에는 소홀한 경우가 많은데요. 대표적인 다리 질환으로 하지정맥류를 꼽습니다. 흔하게 발병하기도 하고 또 자연 치유가 어려운 진행성 질환이기 때문인데요. 다리 건강을 해치는 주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는 만큼 하지정맥류에 대해서 잘 알고 또 예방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건강업 울산업 오늘은 하지정맥류에 대해서 자세한 정보 알아봅니다. 강병환 전문의와 함께합니다. 선생님, 하지정맥류가 어떤 질환인지, 하지정맥류로 고생하고 있는 환자들은 어느 정도 있는지 궁금합니다.
하지정맥류에 대해서 관심이 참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 하지정맥류라는 병이 말 그대로 다리에 있는 정맥이 고장난 병입니다. 이 다리에 있는 정맥이 고장이 나다 보니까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돼서 여러 가지 증상들을 나타내게 되고, 겉보기로 이제 그 결과로 겉으로 보이는 혈관이 나타나는 그런 병을 하지정맥류라고 하고요. 이 하지정맥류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겪고 있으십니다. 보통 성인의 30에서 50%가 하지정맥류가 있다고 하고요. 그 중에 여자분들이 남자분들보다 3배에서 4배 정도 많은 분들이 하지정맥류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하지정맥류는 다리 정맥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발생하는 건가요?
다리의 정맥 안에는 판막이라는 구조물이 있습니다. 그 구조물이 망가진 것을 하지정맥류라고 합니다. 이 판막이 어떤 일을 하는 구조물이냐면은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하는 구조물이고요. 우리 몸의 혈액은 심장에서 동맥을 따라 다리로 내려왔다가 그 피가 다시 심장으로 돌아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다리에서 심장으로 피가 올라가려고 하면은 그 중력을 이기고 올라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힘든 상황이 되는 거고, 그래서 그 중력을 이기기 위해서 체크밸브가 있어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피가 올라갈 때는 그 밸브가 열렸다가 거꾸로 내려오지 못하도록 닫혀버리는 게 판막이라고 하는 밸브입니다. 근데 하지정맥류는 그 밸브가 망가져 버린 거죠. 그래서 정상적으로 피가 위로 올라가려고 해도 올라가지를 못하고 계속 피가 아래쪽으로 쏠리는 거, 그것을 하지정맥류라고 합니다.
네.
아마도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하지정맥류가 왜 생긴지에 대한 궁금증일 텐데요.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하지정맥류가 생길 수 있는 원인은 참 다양하고요. 대표적인 원인으로는 가족력을 먼저 들 수가 있습니다. 이 하지정맥류가 유전이 생각보다 잘 되는 병이고요. 주로 모계 유전이 됩니다. 어머니가 하지정맥류가 있을 때 딸이 생길 확률이 거의 50% 정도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여자분들이 하지정맥류가 많이 생기는데 그 이유가 임신이 제일 큰 원인이 돼요. 임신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몸의 변화들이 생기게 되는데 그런 변화를 겪게 되다 보면은 이 혈관이 고장이 나는 경우가 있고요. 대부분의 여성분들이 둘째를 출산하고 나서 하지정맥류로 진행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원인으로는 직업적인 영향, 오래 서서 일을 하시거나 한 자세로 좀 오래 앉아 있으신 분들, 무거운 거를 많이 드신다거나 더운 환경에서 일하는 분들이 하지정맥류가 좀 많이 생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실 증상이 있어도 이게 하지정맥류인지 긴가민가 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요. 본인 스스로가 하지정맥류가 생긴 걸 알 수 있는 자가진단법 있을까요?
네, 일단은 겉으로 보이는 게 있으면 하지정맥류를 의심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다리에 자그마한 실핏줄이 있다거나 비치는 혈관, 도드라지는 혈관이 있으면 하지정맥류를 의심을 하고 검사를 해볼 필요는 있고요. 그런 보이는 혈관이 없다 하더라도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오후가 됐을 때 다리가 무겁거나 붓는 증상이 있고, 그리고 평소에 생활할 때 다리에 피로감이 많이 느껴지고, 다리의 통증이라든지 저린 느낌, 그리고 자다가 쥐가 나는 그런 증상이 있으면은 하지정맥류를 강력히 의심을 해보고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을 필요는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지정맥류는 어떤 분들이 좀 잘 걸리는지 궁금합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래 서서 일을 하시거나 오래 앉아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는데, 대표적인 직업으로는 미용사분들, 그리고 학교 선생님들, 이런 분들이 잘 생기고요. 그리고 식당에서 주방에서 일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병이 잘 생깁니다. 특히나 울산 같은 경우는 공단이 있는데 공장에서 계속 서가지고 일을 하시는 분들도 병이 잘 생기고요. 조선소 같은 곳에서 용접하신다고 쪼그려 앉아서 있는 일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하지정맥류가 생겨서 병원을 찾으시는 일이 많습니다.
그런데요, 이 하지정맥류의 위험인자 중에서 유전적 소인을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유전될 확률이 어느 정도 될까요?
하지정맥류는 생각보다 유전이 잘 되는 병이고요. 주로 모계 유전이 됩니다. 어머니한테서 딸로 이어질 확률이 50% 정도에 이르는데요. 물론 유전이 된다고 다 병으로 진행을 하는 것은 아니고요. 어느 정도 유전적인 소인이 있는 분들은 미리 관리를 잘 해주면 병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 중에 하지정맥류가 있다고 한다면 미리 관리를 잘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인류가 직립하는 한 그리고 노화되는 한 하지정맥류는 발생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특히 고위험군에 속하는 분들은 통증이 가볍다고 절대 방치하시면 안 됩니다. 또 피로감을 풀기 위해서 뜨거운 물로 샤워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일시적으로는 몸이 개운한 느낌은 있을 수 있지만 하지정맥류 질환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다고 하니까요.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온도로 씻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요가 동작 같이 따라해 보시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이예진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보실 자세는 하체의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자세입니다. 자, 두 다리를 앞으로 뻗어 골반 넓이 벌려주시고 두 손은 골반 뒤로 손끝 몸쪽 향해 짚어주세요. 자, 양쪽 어깨와 손목에 내 상체를 기대지 않도록 손바닥 바닥 지그시 밀어내 어깨와 가슴을 열어줍니다. 자, 그대로 양쪽 발목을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마시고 내쉴 때 양 발목을 길게 밀어냅니다. 마신 호흡에 발목 당겼다가 내쉬며 발등 길게 늘려주세요. 자, 발목을 당기셨을 때는 종아리와 발목이 함께 늘어나며 순환되는 느낌 느껴주시고요. 발등 미셨을 때는 다리의 앞쪽과 발등이 길게 늘어나는 느낌 가져주세요. 천천히 10번 반복하셨다가 발목을 당긴 상태에서 호흡 마시고 내쉴 때 왼쪽 발등만 길게 밀어줍니다. 마시며 당겼다가 오른 발등을 길게 밀어줍니다. 천천히 좌우로 20회 반복해주세요.